아니, 오버워치는 캐릭터를 계속 바꿀 수 있는데 우리가 이게 안 먹힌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빨리빨리 바꿔서 조금 이것저것 다 해봐야지 왜 자기 픽을 고집하고 있는 거야?
<laughs> 경쟁전 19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갓게임이네. 그래, 실시간 차단하는 거야 지금? 자, 탱커 첫 게임. 안베스 신자. 나이스, 떠났고. 좋아요. 나도 나가야지. <laughs> 아, 나도 죽겠다. 더 죽어요! 아, 나 무시하는 것 봐. 진짜 자존심 상하네. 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나도. 아, 진짜. 아, 씨. 아, 궁 뭔데 진짜 더럽게 못 쓰네. 아, 지도새도 모르게 이거 바스티온 하네 이거. 야, 일로와. 일로와! 돼지 녀석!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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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방. 아, 이거 먹어야 돼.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뭐야. 솔저가 이제, 많이 세네. 피해? <laughs> 어허. Nice. Perfect game. 우하하. 맞다. 안녕이라 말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아, 윈스턴이 뭐냐, 윈스턴이 요즘 시대에 이 시국에 윈스턴을 한단 말이야, 임마. 윈스턴 잘못 보았나?
들어가요 마이크.
윈스턴이 나왔는데. 보다 윈스턴이 보여요.
아, 윈스턴 잘하니까 걱정하지 마.
메타가 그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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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브리기테가 보여요, 여러분.
뒤 조심. 뒤 돌았다.
아, 강차. 나이스.
저 녹아요.
쳐맞고. 그래서 먹어주고 한번. 왜 잡혀?
글라인 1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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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글라인 1벤이야. 야,
나이스.
다일벤 다일벤.
네.
아, 들어가 들어가 밀자 밀자 밀자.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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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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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laughs> 윈스턴 좋아. 내꺼, 내꺼, 내꺼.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나이스. 오씨! 아, 얘들아! 우린 할 수 있다.
아, 필인데.
자, 일단 살게 일단 살게 일단 살게.
이게 바로 배수진이다.
또 비줄게 또 비줄게 또 비줄게.
배수진이다, 임마. 야, 킬이 안 난다, 야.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와봐 와봐 와봐.
킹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킹만해, 킹만해, 킹만해.
가봐.
나 죽었는데?
나도 마이크 쓰고 싶은데 이렇게 안 돼.
아, 아,
아, 아깝고.
빨리 빨리. 시그마 살아야 돼, 시그마 살아야 돼. 나 궁 바로 풀어놔, 시그마. 뭐해?
어, 다 떴다.
피피반, 피피반, 필, 필.
어,
아, 피 채웠다.
다 떴다. 아파요! 아파요!
마타. 아유.
아, 아,
아,
와, 이걸?
아이씨.
애쉬 빠져야 돼. 애쉬가 빼야 돼.
야, 버텨, 버텨! 버텨! 금강불개 진짜. 아, 내 트럭 뒤에 있었구나.
야, 이거 애쉬 빼. 애쉬 빼. 애쉬 안 돼. 야, 애쉬 빼라니 해야 돼 이거.
모여서 가요.
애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괜찮아, 난 아니다. 난 아니야, 나만 아니면 돼.
애쉬가 근데 궁이 있어서
다 존나 휘둘리는데 왜 맥크리 안 하는 거야? 맥크리 하면 되잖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금강불개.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아, 씨.
아. 자, 버리고.
아, 이거.
우리가 기둥피.
아, 거점으로 간다 나 그냥.
위에 둠피 봤어.
뭐야 왜 안 돼 이거? 아니 왜 안 걸려 이거?
아, 준비!
기둥피, 기둥피.
준비 삭제! 중발로만 진짜! 죽어라.
아, 잘랐다.
들어왔잖아.
지금 좀 해줘야 되겠냐?
아,
빠짐.
못 잡냐?
아, 야!
둠피 딸피. 아, 뭐야.
아, 준피.
아니.
야, 뭐 이렇게 잘 끌어?
금강불개! 금강불개!
레킹볼 레킹볼 다 써. 레킹볼
따다다다다다다다.
레킹볼, 레킹볼 피.
레킹볼.
아, 그만 좀 비벼, 이씨. 비빔면도, 이씨. 또냐?
나이스.
1분.
아니 오버워치는 캐릭터를 계속 바꿀 수 있는데 우리가 이게 안 먹힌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빨리빨리 바꿔서 이것저것 다 해봐야지. 왜 자기 픽을 고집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안 나갔네?
애쉬가 못한 거는 아닌데.
아니 애쉬를 못하는 게 아니고 지금 애쉬보다 더 좋은 픽을 할 수 있잖아. 근데 왜 안 하는 거야?
맞네.
하하.
이해가 안 가.
위에 둠피 있어요.
왜 또 저러다 아까 나한테 죽었지, 너 일로와.
우리 따로따로야. 우리 사람 윈스턴.
힐 줘봐 힐 줘봐 힐 줘봐. 아 나 거점을 한번 뛸게.
나이스!
위에 둠피.
나이스 나이스. 지금 싸우면 이겨. 지금 싸우면 이겨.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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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뒤에 뭐야, 어디 갔어?
블라 1벤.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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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이스.
나이스!
둠피 온다 둠피 온다 둠피
나이스! 좀비 일로와.
둠피 돌아,
온다.
좀비 이거 트롤.
둠피. 둠피, 둠피, 둠피.
야, 나이스!
필 필 필.
총알 한 방.
나이스. 오사 바퀴, 오사 바퀴.
금강불개야.
시그마 컷, 시그마
금강불개 이거 방탄유리야.
컷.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어, 나야, 필!
라인 라인 라인.
좀비 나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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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모이사, 모이사 잡았어요.
나이스! 인간 승리.
나이스. 한쪽 봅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나 잘못 들어갔다 이거. 아 미안해.
아, 이거 변수네.
아 이거. 아 미안해 미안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누웠다.
나이스. 리퍼한테
나도 아무 차례 죽었어.
나이스!
아무 차례 죽었어.
리퍼가 해줘야 돼. 리퍼가 해줘야 돼.
아, 씨발. 아니야, 반피.
막아, 막아, 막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리퍼 한 대 먼저.
우리가 빠르거든. 우리가 빨라. 모이라 반피, 모이라 반피.
야, 와가리.
아 미안하다.
나이스. 어그로 잘 끌었어.
죽을 뻔했다 이거. 아.
와, 증폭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이걸 막네.
아
자탄에 한조공에 망치
어,
공격이 잘해.
다 있었는데.
아, 나이스.
리퍼 잘하시네.
수고했어요.
오호, 가자. 우리 오서 쫀쫀이 한번 잘 끌어보자.
나온 그래본.
자, 쫀쫀이. 아.
와, 이게 안 잡혔네? 이거 안 되냐?
아이, 아니야. 돼지 둘치기, 돼지 둘치기. 아, 이거 끌어봤어야 되는데.
야, 우리 오리 살려. 빡치로 우리 다.
오리사
우리 다.
살려요. <laughs> 오리사 살려. 뒤져, 이씨. 에이, 뭐야.
우리 다 없어. 나이스.
호호. 굿. 얘 봐봐. 뒤에 보라고, 임마. 뒤에 봐, 뒤에 봐. 귀엽지, 귀엽지. 너 먹어. 아, 소름 돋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수면 빠져. 레킹볼 뒤에 간다. 레킹볼 뒤에 간다. 말했다잉.
야야야!
<laughs> 맥클 잘 죽고. 나이스 트레이서.
레킹 조심 뒤에.
Good.
나이스.
버스 제대로 탔다 이거. 버스 인정. 자, 자리야. 꿀잼 자리 한번 해보자. 야, 겐지 이거 녹일 수 있거든요 이거. 에임으로. 삭제. 다음 오리사야. 오리사야 나가. 누구야 다음. 모이라야. 너야. 누구야 그 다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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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고. 하루종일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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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죽질 않아. 왜 안 죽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 킬감 못 먹었어. 나갔어. 이거 왜 다 나가 이거. 요새 왜 이래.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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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서 그 검 집어넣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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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 집어넣어. 나이스 집어넣어. 야, 미안 미안 미안. 야, 에반데? 야, 이게 죽냐? 오, 야, 죽여 죽여줘 죽여줘. 아. 샤샷. 아추 아무도 없으니까. 아, 한 판 지고. 아, 야, 아쉽고. 과연. 뭐 그러네 뭐. 아, 뭐 항상 있는 곳이니까. 오, 이게 더 좋아. <laughs> 이게 더 좋아. 야야, 다이아한 것보다 이게 더 나아. 고독한 늑대. 좋아, 고독하다. 아, 이젠 지원가 뭐 10분이야.
드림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